창의력은 은사와 재능, 분석과 실습을 필요로 하고 복음은 창의력 앞에 의존이라는 단어를 붙이게 한다. 철저하게 의존적이지 않으면 문화가 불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할 것. 관음증이 사회의 금기에서 벗어난 게 얼마인지 보라. 그동안 크리스천 가정의 혈기왕성한 젊은이들이 세상 문화를 모방하려고 컴퓨터 앞에 앉았다가 중독이나 세속화의 늪에 빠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른다. 심지어 일류 대학에 진학, 달변에만 능통한 비기독교 멘토를 존경한답시고 졸졸 따라다니다가 불가지론이나 동성애 지지자로 설득당한 경우도 있었다. 거룩을 좇기는 어려워도 좀비가 되기는 쉬운 세상. 생명력, 통찰력, 분별력, 창의력, 변증력 모두 복음에서 나온다. 성경이 아니다. 복음이다. 성경은 계시를 담아놓은 책이고 복음은 그 계시를 해석한 결과다. 따라서 복음엔 반드시 신학이 따라야 한다. 데이비드 웰스에 의하면 신학은 자기 신앙을 설명하는 틀이다. 영화를 만들기 위해 봉준호를 연구하더라도 신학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다. 신학 없는 기독교 문화 생산자는 위험하다. 신학 없는 기독교 대학이나 기독교 대안학교도 위험하다. 그들은 입만 열면 기독교 세계관, 기독교 세계관 하는데 어떻게 신학 없이 세계관을 완성하고 회복 없이 세계관을 교체한단 말인가. 상처로 쌓은 벽을 허물지 않거나 자기 신앙을 설명하는 신앙의 틀 없이 무슨 수로 기독교 세계관을 정립한단 말인가. 커피 한 잔 마시는데도 세계관의 영향을 받는데 자기가 만든 영화에 배드신, 폭력신을 넣느냐 마느냐는 더 받을 것 아닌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은 모든 능력을 그리스도로부터 받는다. 창의력도 마찬가지다. 다만 생명력과 달리 통찰력, 분별력, 창의력, 변증력은 훈련이 밑바탕된 교육과 양육 형태로 강화해 나갈 뿐이다. 그 중에서도 창의력은 풍성한 삶을 경험하게 하는 능력이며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수단이다. 창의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당연히 모방부터 해야 한다.
봉준호는 마틴 스콜세지와 쿠엔틴 타란티노, 구로사와 아키라를 모방했다. 봉준호에게 영성이 있다면 모두 그들에게 나온 것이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콩이라도 울타리 콩이냐 쥐눈이 콩이냐에 따라 다르다. 리얼리즘은 인간의 시각으로 보는 인간이 아니다. 인간의 시각으로 봐봤자 악밖에 더 보이나? 낮은 울타리 사역은 철저하게 복음적 시각이다. 믿어도 된다.